문제은행식 맞아요. 이제 2020년까지 공개된 기출에서 반 정도 출제가 되고, 자, 나머지 반 정도는 이제 2020년 이후 공개되지 않은 기출에서 출제가 되고, 가끔 어떤 수험생들이 그래요. 정쌤, 그래서 내가 시험 보고 왔는데 와, 진짜 기출에서 하나도 안 나서 문제 진짜 어려웠어. 그럴 리가요. 제가 수십 번을 시험 보면서 저한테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. 그럼 상공회의소가 저한테만 정쌤이 시험 보네, 정쌤은 합격해야지. 그럼 정쌤한테는 쉬운 문제 막 뿌려주고, 니들은 그냥 수험생이네. 그럼 우리 상공회의소 문자 깔아야 되니까 니들은 시험 몇 번 더 봐라 하면서 어려운 문제 팍 이러진 않을 거잖아요. 다 기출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기출 분석만 잘 하시면 돼요. 정말 너무나 많은 시험을 보면서 사실 지난주까지도 이제 보고 나 이제 그만해도 되겠구나 싶은 마음으로 이제 혹시나 싶어서 시험을 보러 갔는데 새로웠습니다. 와, 생각해보니까 5월 2주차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. 매번 2주차 시험의 난이도가 상당합니다. 신유형도 대거 출제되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시험을 보면서 그래서 저희들이 3주차 합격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1주차 때 이제 그냥저냥 나오면서 신규 유형이 어느 정도 나오고, 2주차 때 이제 대거 신유형이 나오면서 이제 그게 이제 반복되는 거죠. 그래서 1주차, 2주차 문제만 잘 파악을 했으면 3주차부터는 합격을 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 저는 항상 3주차가 제일 쉬웠던 것 같은 게, 3주차는요, 앞에 봤던 거랑 정말 똑같이 나옵니다. 아마 여러분들 이제 이 2주차 시크릿 특강을 듣고 이제 3주차 가면은 기적을 접하게 될 겁니다. 와, 정말 사람들이요, 와, 정말 한 반 정도는 정말 3초 만에 문제당 3초밖에 안 걸렸어요 하는 말이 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아, 이제 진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. 그 2주차 지난주죠. 이제 지난주가 너 요것도 아니 메롱 약간 이런 식으로 출제되었다고 하면 이번 주는요, 그냥 다야 다 기존 시크릿 특강에서 그대로 출제돼가지고 합격 수기 같은 게 올라오고 있어요. 나 오늘 30분 만에 시험 문제 다 풀었다. 뭐 더 이상 뭐 볼 거 없다. 8월 3주차만 놓고 보면 이제 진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보통 이제 4주차는 쉬웠으니까 오늘은 괜찮겠지. 뭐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갔다가 와, 나 문제 보자마자 1번부터 뭔가 조짐이 안 좋더니 와, 진짜 75번까지 다 풀었을 때 내 인생의 최고의 난이도를 만난 거야. 완전히. 와, 지난번에도 사실 그 2주차 그 난이도가 높기는 했잖아요. 와, 그거는 애교지. 와, 정말 이거는 어렵다는 걸 넘어서 그냥 잔인한 난이도였습니다. 와, 이거 보고 나도 순간 움찔했더라. 와.